안녕하세요. 홍천군 청소년 수련관에서 진행하는 육십 초 영상제 홍천 가득 담은 감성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영상제 관련 촬영 및 편집 교육 영상을 맡은 김웅진입니다. 이번 영상제 주제는 타이틀에서 알 수 있듯이 홍천을 소재로 한 육십 초 자유주제이며 관내 지역 주민이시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과 궁금하신 사항은 홍천군 청소년 수련관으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먼저 촬영과 스마트폰으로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을 하기 위해선 구도, 색감, 포커스 등 여러가지 신경 써야 할 부분들이 참 많은데요. 이러한 부분들은 대상을 어떻게 촬영할 것인지, 촬영한 영상을 어떻게 보여줄지 명확히 한다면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걸어오는 사람을 촬영한다라고 할 땐 바로 보이는 것보다는 나무나 바위 등 주변 사물을 이용하여 카메라 앵글을 이동해주고, 이정표가 있다면 이정표 방향으로 카메라 앵글을 이동하고, 대상을 촬영하다가 하늘로 앵글을 올리거나 반대로 하늘을 잡은 상태에서 앵글을 내려 대상을 잡는 장면만 있어도 좀 더 다양한 영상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어떻게 편집할 것인지 대략적인 편집본을 생각해 두시고 그에 맞춰서 촬영을 하시면 좀 더 다양한 영상이 만들어질 겁니다. 이제 스마트폰으로 편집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다양한 스마트폰 편집 어플이 많이 있는데요. 이번 시간엔 캡컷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에 캡컷 어플을 설치하여 들어가서 새 프로젝트를 선택합니다. 촬영한 영상들을 선택하고 추가 버튼을 터치하면 선택한 영상들이 보이게 됩니다. 두 손가락으로 오므리거나 펴서 클립의 간격을 조절할 수 있는데, 영상의 순서를 바꾸거나 할 땐 클립의 간격을 좁혀주고, 영상을 자르거나 미세한 조절을 할 땐 클립의 간격을 넓혀주는 게 편집 작업이 좀 더 수월해지기 때문입니다. 먼저 영상의 순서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클립의 밑에 있는 여백 부분에 손가락을 좌우로 이동시키면 촬영한 영상이 보이는데요. 이동시킬 영상 클립을 손가락으로 누르고 있으면 클립 간의 하얀 네모가 없어집니다. 그때 손가락을 떼지 말고 좌우로 움직이면서 클립의 순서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영상에 불필요한 부분들을 잘라보도록 할 건데요. 마찬가지로 영상 클립의 밑에 있는 여백 부분에 손가락을 좌우로 움직이면서 잘라낼 부분을 찾아줍니다. 찾으셨다면 영상 클립을 한번 선택해 주세요. 영상을 선택하면 아랫부분에 분할이라는 아이콘이 보이는데 분할을 선택하면 클립이 잘리게 됩니다. 이때 버릴 클립을 선택하고 삭제 아이콘을 누르면 클립이 삭제됩니다. 이제 같은 방법으로 모든 클립의 불필요한 장면들을 모두 삭제하는 과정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부분에 자동적으로 outro 클립이 생성되는데 불필요하시다면 삭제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컷 편집이 된 것 같으면 영상 클립의 맨 앞으로 가서 재생 버튼을 눌러서 더 잘라낼 부분이나 수정할 부분이 있는지 영상을 검토해 줍니다. 이번엔 영상 앞에 제목을 넣어 보겠습니다. 제목이 나올 부분에서 하단의 텍스트를 선택하고 텍스트 템플릿을 선택하면 많은 종류의 템플릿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템플릿으로 선택하면 됩니다. 영상에 보이는 템플릿을 선택해서 자막도 수정하시면 되는데 저는 즐거운 산행으로 해봤습니다. 영상에 보이는 템플릿을 두 손가락으로 오므리거나 펴서 자막의 크기나 위치, 각도도 알맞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바뀔 때 약간 밋밋해 보이니 화면 전환 효과를 넣어 보겠습니다. 화면 전환 효과는 클립 사이에 하얀 네모를 선택하시고 영상과 어울릴 만한 효과를 선택한 후 하단에 체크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만약 영상에서 특정 부분의 속도를 조절하고 싶을 땐 그 부분을 분할한 다음 선택하고 하단의 속도 버튼을 선택해 봅니다. 미리 보기를 보면서 알맞은 속도를 찾아 하단의 체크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배경음악도 한번 넣어볼까요? 하단에 사운드를 선택하시면 여러가지 장르가 나오는데 이것 또한 영상과 어울릴 만한 음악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의 길이를 확인해 보고 영상의 길이와 같거나 조금 긴 음악으로 선택한 후 뒷부분을 잘라냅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전체의 효과를 넣어 볼 텐데요. 하단의 편집 효과에서 동영상 효과를 들어가 마음에 드는 효과를 선택하고 체크 버튼을 누르면 영상 클립 밑에 효과 클립이 생깁니다. 클립의 간격을 좁히고 효과 클립의 끝 부분을 늘려주면 영상 전체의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영상을 검토해 본 후 수정사항이 없다면 상단에 위 화살표 버튼을 눌러서 영상을 추출하면 완성입니다.
이번 시간은 촬영에 관한 내용과 스마트폰을 활용한 편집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엔 피씨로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